안녕하세요. 정책기자단 미디어랩 권소영입니다. 요즘 날씨가 덥고 습해서 많이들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 많이 찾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강남역에 새로 오픈한 콩VR 테마파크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은 VR 기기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것들을 오늘 체험해보고 대표님까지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복장이나 땀이 묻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부직포 안대를 쓰고 하게 됩니다. 고글을 끼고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인력거를 타고 만리장성을 누비는 VR을 체험했는데요. 가보고 싶었던 만리장성을 VR에서 접하면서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비들을 처치하는 게임도 했어요. 직원분께서 제물이라는 공포 VR 게임을 추천해주셔서 했는데 공포영화도 안 보는데 했다가 정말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이내 포기를 하고 강해졌습니다. VR 게임을 포기하길 원하며 벗고 싶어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강해져서 결국 게임을 클리어합니다. 영화 알라딘 보셨나요? 양탄자를 타고 모험을 떠나는 VR도 있습니다.
저희 이제 매장의 장점은 굉장히 다양한, 그 다음에 익사이팅한 시뮬레이터와 결합된 그런 컨텐츠, VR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보도 자료를 보고 알게 됐는데요. 그동안 이제 VR 테마파크 이쪽 분야는 다양한 규제에 적용을 받고 있었어요. 제품에 관련된 규제, 컨텐츠와 관련된 규제, 그리고 서비스와 관련된 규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이런 여러 가지 규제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지는 않을까 그런 기대.
ICT 규제 샌드박스란 신규 ICT 융합 등 기술 서비스를 일정 기간 동안 규제의 적용 없이 시험하고 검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번 이제 7월 5일 날 강남역 매장하고 서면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요. 신제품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이제 이번에 나왔어요. 이 신제품들을 출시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품의 인증, 그 다음에 컨텐츠의 등급 분류, 이런 규제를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시간을 많이 단축을 할 수 있었죠. 만약에 규제 샌드박스의 지원을 받지 못했더라면 이제 이 시점에 이제 매장을 오픈하기 굉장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규제 샌드박스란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다!
오늘은 ICT 규제 샌드박스 첫 수혜 매장 강남역 콩 VR 테마파크에 다녀왔는데요. 앞으로도 ICT 규제 샌드박스 기대해 보겠습니다. 안녕.